신명기 이십 장에서 전쟁에 대한 내용을 말씀하실 때 가나안에 있는 사람들은 다 죽이라, 진멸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 반드시 죄를 찾으시고 그 죄를 심판하시는 분이시다. 죄를 그냥 놔두지 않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진멸하라. 그런데 우리가 바로 사실 진멸을 받아야 했던 죄인들이었고 하나님 앞에서 살 수가 없는, 하나님의 땅에 들어갈 수가 없는 그런 존재들인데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대신 진멸하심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놀라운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우리로 받게 하시는 그 진멸 속에 복음이 담겨 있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 죄를 처리하시는 분이신데 그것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방식으로 처리하신다. 하나님 우리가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다. 죄가 우리의 인생과 이 사회와 이 세상을 얼마나 비참하게 만드는 죄이며 얼마나 죽이는 죄인가. 죄는 죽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죄의 문제, 그 비참의 문제를 하나님이 처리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평화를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보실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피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러진 것을 발견하고 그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그랬어요. 참 비참한 일이죠. 음. 무엇을 발견합니까? 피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러진 것을 발견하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주신 땅이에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땅, 하나님의 나라라고 할 수 있는 그곳에서 피살된 시체가 발견됐다. 물론 이 살인에 대한 내용은 이미 십구 장에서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살인자가 누구인지 드러났을 때의 경우예요. 그런데 지금 피살된 시체는 있는데 살인자가 누구인지 밝혀지지 않은 경우인 것입니다. 아, 피 흘린 죄가 있다면, 살인을 한다면 어, 보통 문제가 아니죠. 이스라엘 땅에서 누군가 피를 흘려 죽임을 당한 그런 사건이 있다면 이스라엘 나라 거룩한 땅 전체가 다 더럽혀지는 아주 중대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그 살인자를 찾아내서 그의 피가 흘려져야 이스라엘 전체 민족이 다시 깨끗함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절대 있어서는 안 된 일이에요. 만약에 그 살인자의 피가 흘려지지 아니하면 이스라엘 전체가 다 그 죄를 뒤집어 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살인자가 누구인지 알지를 못해요. 그때 어떻게 그 죄에 대한 비참을, 죄의 책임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가? 그 문제인 것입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너희의 장로들과 재판장들은 나가서 그 피살된 곳에 사방에 있는 성읍의 원근을 잴 것이요. 아멘. 자, 누가 나갑니까? 장로들과 재판장들은 나가라 그랬어요. 자, 어떤 사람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근데 그 억울하게 누군가에게 죽임을 당한 그 일을 아무도 돌보지 않아요. 신경도 안 써요. 나서지도 않아요. 그 사이는 죽은 사이인 것입니다. 억울한 사람이 있는데 아무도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장로들이 나가라. 나가서 그 원근을 측정해라. 그 피살된 곳에서 가장 가까운 성읍이 어느 성읍인지를 밝혀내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이 땅에서 하나님이 지금 시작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 나라, 궁극적인 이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하고 다르죠. 아직 죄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됐지만 아직 죄가 있는 나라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고통이 있어요. 이 땅에서는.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죄가 없으면야 좋겠지만, 이런 살인 사건이 없으면 너무 좋겠지만 아직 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요? 고통당한 자를 돌보고, 이것은 한 개인이나 한 가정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 살인 사건은 온 민족이 다 더럽혀지는 문제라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장로들이, 온 공동체가 나가서 그 고통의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원근을 재라. 어디가 가장 가까운 성읍인지 그것을 밝혀내라. 그렇게 해서 삼 절 말씀인데요. 읽겠습니다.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그 성읍에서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여 그랬어요. 가장 가까운 성읍 장로들이 이제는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성읍에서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라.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암송아지죠. 근데 인간에게 부려지지 않은, 다시 말해서 더럽혀지지 않은 이에요. 여러분, 살인자는 그 인간의 가장 흉악한 죄성에 사로잡힌 그런 살인자예요. 죄의 지배를 받은 거죠. 하나님의 통치를 거스르고 성령을 거스르고 죄에 완전히 종이 되어서 누군가를 쳐 죽인 거예요. 근데 이때 취해지는 암송아지는 인간의 죄성의 지배를 받지 않는, 인간에게 부려지지 않고 더럽혀지지 않은 그런 암송아지를 취해라 것이에요. 그리고 끌고 가라. 어디로 끌고 갑니까? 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 아멘. 물이 항상 흐르는 골짜기예요. 근데 거기에서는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그러니까 사람이 손이 닿지 않는, 사람으로 인해서 동일하게 오염되지 않는 그 골짜기, 항상 물이 흐르는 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어서 죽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누가 죽어야 됐어요? 살인자가 죽어야 됐죠. 근데 살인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해요. 물론 하나님은 아시지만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오염되지 않은 암송아지를 취하고 항상 물이 흐르는 골짜기로 끌고 가서 거기서 목을 꺾어서 죽게 하는 것.
이것이 이 민족 안에 남아있는 이 살인죄에 대한 죄의 책임을 제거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대신 죽는 것. 대신 죽어서 죄를 사해 주시는 것. 이것을 대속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죄책을 씻어 주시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 우리에게 대속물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대속물을 주셨다는 것. 인간에게 오염되지 않는, 전혀 죄가 없으신, 그 죄성이 전혀 틈타지 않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다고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랬어요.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대신 죽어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그 대속물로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모든 물과 피를 흘려주셨다 그랬어요. 바로 그 골짜기인 것입니다. 물이 항상 흐르는 골짜기. 예수님이 흘려주신 그 보혈은 우리의 모든 죄책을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생명의 물이 되는 것입니다. 항상 흐르는 그 물같이 우리 죄를 씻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다른 방법으로는 우리의 죄를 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어떤 노력이나 인간의 어떤 열심이나 어떤 방법이나 우리의 선행이나 우리의 어떠한 행위로도 씻을 수가 없는 오직 예수 피밖에 없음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대속이에요.
육 절 말씀을 보시면 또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함께 읽겠습니다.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골짜기에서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며 칠 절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아멘. 자, 손을 씻고 선포하라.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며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으로, 이 대속이라고 하는 방법으로 그들의 죄책을 씻을 수가 있었죠. 암송아지가 그 골짜기에서 죽임을 당함으로써 이 민족 위에 남아있었던 그 죄에 대한 책임이 씻겨졌어요. 그래서 손을 씻고 그들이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 암송아지가 그 살인자 대신 죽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이제 죄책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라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이에요. 원래는 살인자가 죽어야 되는데 어딘가에는 그 살인자가 있을 거예요. 근데 발각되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그가 누구인지 어디에 사는지 알지 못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주신 방법, 대속이라고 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골짜기에 그 암송아지를 거기서 죽임으로써 누가 죽는 것입니까? 그 살인자가 죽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백성들도 그것을 믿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 대속함으로 우리의 죄책이 다 씻겨졌다는 것을 믿고 선포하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십자가의 공로는 우리가 믿음으로 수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믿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에요. 믿음으로 그 은혜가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책이 다 제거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결코 정죄함이 없는, 하나님의 형벌이 다시는 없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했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무엇을 해야 되는가? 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면 그 피 흘린 죄가 사함을 받으리니. 아멘. 자, 믿음으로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어야 하는가를 가르쳐주는 아주 중요한 구절이 팔 절이에요. 잘 보세요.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구하고 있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면 그 피 흘린 죄가 사함을 받으리니 그랬어요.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은혜인데 그 은혜를 이 백성들도 사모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게 중요한 대목, 이게 믿음이다. 하나님 주신다 그랬어요. 그 대속이라는 방법을 주셨어요. 근데 그 백성들이 그 대속을 어떻게 믿을 것인가? 그들이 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그들이 사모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용서를 그들이 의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절실하게 의지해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때 우리는 당당한 모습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당연히 내가 받을 것을 받는 게 아니죠. 이 마음은 어떤 마음이에요? 겸손한 마음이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심령이죠. 가난한 자의 마음이죠. 통회하는 자의 마음인 것이에요. 이사야 오십칠 장 십오 절 보니까 하나님은 통회하는 자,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그랬어요. 이는 겸손한 자의 마음을 소생시켜 주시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이렇게 됐어요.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시고 어떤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가? 누구를 살려주시는가? 나 예수 믿어. 그렇게 뻣뻣하게 내가 당당하게 내가 받을 것 받는 것 같이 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낮아질 대로 낮아진 모습.
통회하는 마음, 나의 죄 때문에 가슴을 치는, 나 이미 다 용서받았어 하면서 그렇게 목을 뻣뻣하게 세우는 태도가 아니에요. 나의 죄 때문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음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세리와 같이 고개를 들 수가 없는 거예요. 가슴을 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다고 약속을 해 주셨지만 우리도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절대적으로 구해야 되는. 여러분, 이 믿음은 단지 지식이 아닙니다. 절실하게 하나님을 의존하는 마음인 거예요. 절실하게. 하나님의 용서는 기계적으로 뚝딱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순간순간 의지하고 바라보는 겸손한 믿음, 그것을 하나님이 요구하신다. 그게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그렇게 하면 그 피 흘린 죄가 사함을 받으리니 그랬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랬습니다. 이 복입니다. 모든 죄 용서함 받는 그 복을 주신다는 것이. 그런 겸손한 마음이, 은혜를 전적으로 의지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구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한 자의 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라. 아멘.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정직한 일을, 하나님께서 보실 때 정직한 일. 인간이 어떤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열심히 어떤 종교 생활을 하고 내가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서 무언가를 이루었다고 자랑하는 것, 그것보다 하나님이 더 원하시는 일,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일은 하나님이 주신 방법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의지하는 거예요. 그 험한 십자가를 붙드는 것이. 내 능력을 나타내고 내가 남들보다 이만큼 다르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십자가만을 간절하게 의지하는 거예요. 그 믿음을 요구하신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정직한 일이다.
우리의 모든 죄책을 씻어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만 그 방법이 있고, 하나님께만 그 길이 있고, 하나님께만 그 소망이 있고, 하나님께만 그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그 죄는 너무나도 비참한 결과를 가져다 주지만 그 죄의 문제를 하나님만이 해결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그 죄는 너무나도 무서운 일이에요. 여러분, 죄가 우리의 삶을 얼마나 부패하게 만들며 고통스럽게 만들며 신음하게 만들며 우리를 찢어지게 만들며 그리고 우리를 죽게 하는 죄입니까? 죄는 너무나도 우리를 괴롭게 하는 죄예요. 죄의 삯은 반드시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다 죄가 있죠. 모든 사람이 범죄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랬어요. 하나님께로 갈 수 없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이 놀라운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는 대속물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대속물을 주셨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그 대속의 사건, 그 보배로운 피는 항상 흐르는 골짜기의 물같이 우리의 죄를 항상 씻어주시고 우리에게 항상 하나님의 생명을 부어주시는 그 생명의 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책이라고 하는 것은 죄책이라고 하는 것은 죄에 대한 책임이죠. 예수님 십자가로 모든 죄책이 다 씻겨진 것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결코 정죄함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있고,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고, 아직 죄성이 있고 죄가 남아있어요. 죄책은 다 제거됐어요. 그러나 죄가 남아있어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완성하실 하나님의 나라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의 삶의 그 차이예요. 하나님의 완성된 나라는 우리의 모든 죄를 제거해 주시는 완전한 구원이에요. 우리는 구원을 받았어요. 십자가를 통해서. 죄책이 다 제거됐어요. 그러나 이 땅에 사는 동안 여전히 죄가 남아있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오늘 우리에게는 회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 회개할 때도 무엇이 필요해요? 십자가 위에서 부어주신 항상 흐르는 생명의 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회개하는 자에게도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죄책만 제거된 것이 구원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완성하실 구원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것은 죄가 완전히 제거되는 것이에요. 그냥 우리가 형벌받지 않고 심판받지 않는 것이 구원이 아니라 이미 죄책은 제거됐어요. 심판받지 않는 것이, 용서받는 것이 구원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의롭게 되고 거룩하게 되는 것이 구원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가 필요한 것이에요. 나 이미 구원받았어. 그렇게 당당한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십자가를 붙들고 항상 흐르는 그 보혈로서 오늘도 깨끗함을 받고 오늘도 생명의 능력을 충만하게 받아야 하는 우리의 신앙인 것을 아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회개가 필요한데 그때에도 예수 십자가 보혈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우리 모든 죄책을 다 제거해 주시고 용서해 주신 하나님, 오늘도 지금도 십자가를 붙들고 가슴을 치면서 회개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그래서 구원의 완성까지 우리를 조금도 오차 없이 인도해 주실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모든 죄책을 제거해 주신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우리의 진정한 회개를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